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네, 오늘은 Ortovox에서 나온 이 바람막이 자켓입니다. 이름도 windbreaker입니다. Windbreaker 자켓이라는 겁니다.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최근에 이제 바람막이 자켓의 경향이라는 게 있습니다. 트렌드가 있는데요. 그 트렌드는 바람을 막아주는 성능은 조금 떨어진다. 다른 것들이 뭐 100%, 99%, 98%를 막아주는 데 비해서 그보다는 좀 떨어진 한 95% 정도의 방풍 능력을 가지고 있다. 그러면서 대신에 그만큼 이제 방풍 능력이 떨어지고 그러니까 대신에 땀이 밖으로 잘 나가죠. 그렇게 해서 요새 만든 것들이 파타고니아의 후디니 에어, 그 다음에 그 티톤 브로스의 윈드리버, 요런 이제 계열의 그 방풍 자켓들입니다. 요 자켓들을 이제 개발된 거는 제가 이제 다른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, 주로 트레일 러닝 같이 격렬한 운동을 오랫동안 지속하면서 기온이 낮을 때 입을 수 있는 옷들인 거죠. 그래서 그거는 실제로 입고 운동을 해도 안쪽에 너무 덥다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. 그리고 너무 후덥지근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 이렇게 그런 느낌이 잘 없습니다. 그게 최근에 개발되어 나오고 있는 windbreaker 또는 바람막이 자켓의 또는 방풍 자켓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그런 거와는 또 다른 올드 패션한 옛날 방식, 올드 스쿨이에요. 그죠? 옛날 방식의 방풍 능력, 즉 100%에 가까운 방풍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당연히 보온성은 좋아집니다. 근데 보온성이 좋아진다는 것은 역시 안에 습기가, 땀이 증발한 그 습기가 빨리 배출이 안 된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요런 거는 사실 운동 중에 입기는 좀 빡시죠. <laughs> 실제로 운동을 막 하면서 입게 되면 바람이 통하는 것이 굉장히 적기 때문에, 그 때문에 이제 그 옷과 그 다음에 피부 사이에 열기가 빨리빨리 나가지는 않습니다. 이거는 이제 보온을 주목적으로 만든 옷이거든요. 그래서 봄, 여름, 가을 이럴 때 능선에 바람을 맞으면 굉장히 추워집니다. 그때 이 바람을 맞고 그 다음에 너무 체온이 많이 떨어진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옷들이 바람막이가 필요하게 된 거죠.
근데 그러면 이 자켓은 뭐가 다르냐? 이 자켓은 좀 <laughs> 특이점이 좀 있습니다. 무게는 이제 100g 조금 넘습니다. 상당히 가볍고, 그 다음에 패킹을 하게 되면 굉장히 작습니다. 여기 이제 실제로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이 자켓은 체스트 포켓, 이게 가슴에 있는 포켓이 하나 있는데, 이 포켓에다가 이제 이 옷을 뒤집어서 안쪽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넣으면 이 사진처럼 됩니다. 예. 그러면 이 자켓은 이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? 첫 번째는 소재에 있어서 특징을 가집니다. 저는 이렇게 만든 자켓은 바람막이 자켓이죠. 처음 봅니다. 첫 번째는 원단이 두 가지예요. 이 색깔이 이제 세 가지로 막 들어가 있어요. 근데 연녹색으로 이렇게 보이는 부분에는 그냥 100% 나일론입니다. 이 부분이 100% 나일론입니다. 그리고 표면에 DWR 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최근에 나온 옷들, 제가 소개해드린 최근에 나온 뭐 블랙 다이아몬드의 알파인 후디도 마찬가지고, 또 티톤 브로스의 윈드리버도 마찬가지고, 요새 나오는 것들이 이 DWR 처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이 자켓은 다른 점이 있습니다. 요 청색으로 보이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요 부분들요. 예, 그 등판에도 예, 파란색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있죠. 이 부분이 다릅니다. 바깥쪽은 나일론인데요. 안쪽 부분은 다 이중직입니다. 메리노 울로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다릅니다. 그래서 바깥쪽에 물을 뿌려보면 물이 동글동글 맺힙니다. 물방울이. 그런데 안쪽에 물을 떨어뜨려 보면 물을 먹습니다. 메리노 울이 여기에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자료를 보면 이 안쪽 감으로 들어가 있는 메리노 울이 55%고요. 그 다음에 겉감에 사용되고 있는, 바깥쪽에 사용되고 있는 이 이중직이니까 바깥쪽에 사용되고 있는 이 원단은 45%의 나일론은 폴리아미드 또는 나일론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게 뭐가 좋아지느냐? 예, 이렇게 이중으로 만들게 되면 좋아지는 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 우리가 이제 산을 막 가지 않습니까? 그러다가 막 밑에서부터 능선까지 올라갈 때 우리나라 산들은 대부분 다 이제 경사도가 좀 있기 때문에, 그럼 땀을 이제 흘리고 올라가게 됩니다.
그 다음에 올라가서 이제 바람이 쑥 불게 되면 능선에서 바람을 맞게 되면 추워지니까 이제 바람막이 자켓을 꺼내 입는데, 이 바람막이 자켓의 통기성, 그 안에 있는 습기, 수증기를 밖으로 내보낸 능력은 이렇게 100%에 가까운 방풍 성능이 좋으면 좋을수록 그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입으면 땀이 빨리 안 나가는 거죠. 그런데 여기다가 이렇게 울을 사용하고, 메리노 울을 사용하고 있으면 그 땀의 일부를 메리노 울이 빨아들였다가 천천히 내보냅니다. 그래서 여기 피부와 이 자켓 사이에 습도를 낮춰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쾌적해집니다. 후덥지근하지 않게 됩니다. 척척한 느낌도 없어요, 이렇게 되면. 그래서 이제 이 자켓이 참 특이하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뭐냐면, 이쪽 부분들이나 이쪽 부분들은 다른 부분 잘 안 늘어나는데 전체적으로 나일론으로 된 거는 조금씩 늘어납니다. 이렇게. 요 부분은 이제 스판이 들어서 들어가는 부분이 아니고요. 요거는 그 mechanical stretch라고 그러고, 이 사람들은 테크 스트레치라고 그러더라고요. 왜냐하면 직조 방식을 달리 함으로써 이렇게 기계적인 스트레치라고 그럽니다. 이 mechanical stretch, 요거를 이제 넣어놨어요. 그래서 입어보면 상당히 이렇게 동작이 편안하고요. 그 다음에 요거를 또 입어보면 이제 이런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? 이걸 입어보면 이렇게 밀착감이라든지 약간의 스트레치성이 있기 때문에 밀착감들이 상당히 좋아집니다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후드 스트링, 잡아당기는 string draw cord라 그러죠. 또는 그거 없이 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주머니는 이제 사이드 쪽에 사이드 포켓은 없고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파우치로 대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요 체스트 포켓이 하나 있습니다. 체스트 포켓은 스마트폰이 들어갈 정도의 크기는 됩니다. 충분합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 자켓은 추위를 좀 많이 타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약간 쌀쌀한 날씨나 좀 추운 날씨에 몸은 이제 열은 많이 나고 땀은 많이 나시는 분들이 산에 올라가셨을 때 갑자기 이제 그 찬바람을 맞게 되면 금방 추워질 때 입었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그 체온 조절과 습도 조절을 해줄 수 있는 뭐 그런 자켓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것도 이제 이 알파인용으로 원래 이제 Ortovox라는 회사가 이 알파인용 제품들을 만들거든요. 그러니까 3000m, 4000m 이렇게 그 사이를 올라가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항상 조금 옷이 좀 타이트하게 나오는 편이에요.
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제가 여기서 나오는 것도 뭐 그렇고, 뭐 이게 아크테릭스가 됐건 오들로가 됐건 뭐 어떤 자켓 어떤 옷이 됐건 간에 몬츄라가 됐건 대부분 다 M이 맞습니다. 근데 이거는 입어보면 M은 좀 겨드랑이 쪽에 약간 불편함을 느낄 정도로 타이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L입니다. 사이즈가. M은 좀 작더라고요. 느낌상. 그럼 왜 그러냐면 특히 이제 가을에 이거를 이렇게 입으려고 그러면 이제 플리스를 입게 되지 않습니까? 근데 가을에도 약간 날씨가 쌀쌀하다 그러면 얇은 플리스를 입고 올라가게 되는데, 그때 M은 진짜 타이트하게 못 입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를 구입하실 때도 약간 낙낙하게 안에 이제 레이어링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좀 낙낙하게 한 사이즈 키워서 입으시는 게 좀 낫지 않겠냐, 그렇게 생각됩니다. 네, 오늘은 Ortovox에서 나온 windbreaker 자켓, 요 자켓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